みんなかわいい。遊んでる。 이런 느낌으로 스크립트를 패드에 옮겨서 거의 줄줄 읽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よし、えっと、それでは、はじめに、スヨンさんに簡単に自己紹介をしていただけますか。
あ、はい。皆さん、あの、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私はノースヨンと申します。まず、あの、教育を専門としている皆さんに出会って、あの、こんなに大事な機会をもらって、とても嬉しいと思います。私は、あの、日本語で教育について話した経験があまりなかったので、もし答えや説明が足りない部分があっても、あの、私個人の意見として理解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ですね。なんか、毎年こういうのを作ってるんですか？
열심히 준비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저 스스로의 교육관을 정리할 수 있었던 기회였다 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오츠카레사마.
うん。しかも三つも。
はい。えーと、な、どうしてしかもでしょうか。しかもみっつも。
아, 오늘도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저는 밖에 나가지 못하고 계속 과제만 하고 있지만 이렇게라도 하늘 보면서 바람 소리 들으니 좋네요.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오늘도 발표가 있습니다. 열두 시 오십 분에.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에 스크립트 넣어놓고 쭉 읽어보는 연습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거의 피디에프로 한 여덟 장 나왔는데 오늘은 한 장 반 정도라서 한 삼, 사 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만들어 먹었던 김치볶음밥 남은 거 조금 데워 먹습니다. 발표 전에는 많이 먹으면 약간 소화가 안 돼서 조금만 먹어도 괜찮습니다. 볶음김치는 현아가 한국에서 보내준 거예요.
어제는 또 갑자기 엄청 향수가 도져서 막 너무 우울하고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또 잘 먹고 자고 나니까 지금은 좀 괜찮습니다. 근데 뭐 꼭 향수병 때문이 아니라는 생각도 드는 게 저는 항상 약간, 약간 우울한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혼자서 오래 지내거나 조금이라도 산책, 영양, 잠, 운동 이런 게 부족하면 금방 힘들어집니다. 뭐 그나마 다행인 건 본인 성향을 알게 돼서 관리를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만 고생하면, 아니다. 오늘이랑 내일 오후까지만 고생하면 내일 오후엔 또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습니다. 자, 일주일에 딱 하루 친구들이랑 놀거든요. 금요일만 생각하면서 주중을 좀 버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꽃은 일요일에 외출했을 때 사온 꽃인데 오늘 목요일인데 아직까지 상태가 괜찮아서 기쁩니다. 일주일에 화병 하나 정도는 채워놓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살고 싶어요. 밥 얼른 먹고 발표 연습 마저 하고. 응. 아, 그거 보여드려야지. 저 이번 피피티도 약간 공들여서 만들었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책 소개라서 약간 책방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요렇게. 그럼 저는 얼른 밥 먹고 발표 연습하고 발표 끝내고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今日は私の好きな本、だからあなたも生き抜いてという本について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今日お話しする内容の目次です。この本を選んだ理由、著者の紹介、本のあらすじ、学んだことを順番にお話ししたいと思います。まずこの本を選んだ理由です。 진짜 눈 많이 오죠? 회화 수업 중에 눈 와서 라인에서 친구들이 밖에 눈 온다고 하자마자 막 다들 멍을 조금씩 때리는 거예요. 눈 본다고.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みんなかわいい。遊んでる。눈 엄청 온당. 너무 멋지당.